자, 앞에 가서 꼬깔콘 차는 겁니다. 준비!
넘어진다.
시작! <laughs> 자, 잠깐만요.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. 굉장히 되게 달리기가 엄청 빠르세요. 자, 첫 번째 경기 청팀 승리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두 번째 판은 가셔서 넘어지는데요. 여기 원이 보이시죠? 원 밖으로 밀어내는 경기입니다. 두 번째 판입니다. 준비하시고. 자, 밀어내는 겁니다. <laughs> 아싸! 청팀 승리! 청팀 선생님 잘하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우리 아버님들 지원자 받습니다. 아버님 지원자. 아버님 평소.